안녕하세요, 노라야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멀리 왔습니다. 여기 상주인데요. 남상주 아이씨, 여기 상주대학교, 상주대학교 근처에 있는 지천식당이라고, 여기 지금 점심시간인데 주차장에 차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 뭐가 맛있냐? 우리 밀로 만든 칼국수 정말 맛집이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 참고하세요. 짜잔, 요렇게 나왔습니다. 시골 칼국수, 우리 밀로 만든 칼국수 느껴지시죠? 자, 기본 반찬은 된장 우거지 무침, 새콤달콤 생, 생무채, 생채, 그리고 김치, 양념간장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양, 양념장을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요렇게 해가지고 국물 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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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구시하네. 면이 진짜 구시하게 좋습니다. 그냥 요렇게 드셔도 좋고요. 음, 음. 요 된장, 된장으로 무친 우거지 요거 같이 사, 사 먹으면 맛있어요. 음. 이 집의 특징은 기본 세 가지 반찬은 변함이 없어요. 여기에다가 무생채 새콤달콤하거든요. 요렇게 칼국수하고 같이 오시는 손님마다 우거지, 무생채 같이 넣어가지고 같이
열한 개요.
같이 사 먹어요. 같이 이렇게. 음. 음.
음. 무생채를 요렇게 해서 칼국수하고 같이. 음. 아, 김치 하나 딱 올려가 다른 집하고 칼국수가 다르게 여기 나오는 밑반찬하고 진짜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사가지고 드십니다. 대부분. 음. 음. 이렇게 해서 음. 아, 반찬 알뜰하게 요렇게 진짜 요 반찬하고 진짜 잘 어울립니다. 음. 옛날 할매가 끼리 주는 그런 맛입니다. 그냥 밀대로 투박하게 밀어가지고 뚝뚝 서려가 음, 멸치 다시에다가 단배추 넣고 끼리 가지고 나오는 할매표 그런 국수입니다. 음, 아이고, 오늘 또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